이남용 교수의 시론 숏, 새로운 경제발전의 기회, 그린랜드의 희토류 등의 자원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 제조강국의 단일 실패 지점은 원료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방산, 전력기기처럼 세계 최고 수준의 공정기술을 보유해도 희토류, 구리, 니켈, 코발트, 흑연, 리튬 같은 핵심 광물이 끊기면 생산은 즉시 멈추고 수출, 고용, 세수, 물가가 동시에 흔들립니다. 핵심 광물은 신규 광산과 정제 설비가 상업 생산에 도달하기까지 통상 십 년 안팎이 걸리기 때문에 충격이 발생한 뒤에 대응하면 항상 늦습니다. 희토류의 승부처는 채굴이 아니라 정제와 영구자석입니다. 가치사슬의 병목이 특정 국가에 집중되어 있으면 수출 허가 지연과 규제 변경만으로 자동차 산업, 모터, 풍력, 로봇, 항공, 방산이 한꺼번에 흔들립니다. 그래서 그린랜드 참여의 목표는 광산을 확보한다가 아니라 정제, 가공, 소재, 자석까지 병목 공정을 우방권으로 분산한다가 되어야 하며 장기 구매권과 품질 규격 반영권을 계약으로 고정해야 합니다. 그린랜드는 단기 물량이 아니라 십오, 이십 년의 우방권 옵션을 제공합니다. 지역사회와 자치정부는 고용교육, 인프라, 이익 공유가 보장되지 않으면 허가를 내주지 않고 환경 기준과 사회적 수용성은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실제 권력입니다. 한국은 자본만 들고 가는 투자자가 아니라 항만, 전력, 극지, 물류 원격 운영, 환경 모니터링, 안전 시스템까지 제공하는 파트너로 들어가야 하며 오프테이크, 지분, 가공 인프라를 한 계약으로 묶어 실패를 통제하는 관문형 거버넌스를 세워야 합니다. 이남용 교수의 시론 롱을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